성심당에서 빵 사고 바로 성심문화원에 왔어요. 일 층에는 귀여운 굿즈들이 가득해요. 성심이 인형도 보이고 귀여운 아이템이 많아서 눈이 즐거워요. 티소 굿즈도 귀엽지 않나요? 곰식이 굿즈도 보이고 양말도 너무 귀여워요. 티소 이어폰 케이스도 있어요. 이 층으로 올라가도 구경할 게 많아요. 굿즈들이 너무 많아서 눈이 쉴 틈이 없었어요. 주문은 일 층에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기간 한정 음료인 생망고 쉐이크 주문. 음료 주문하면 접시와 포크를 주셔서 구매해 온 빵을 먹을 수 있어요. 저는 삼 층에서 먹었고 망고 시즌이라 맛있는 생망고 맘껏 즐겼어요. 성심문화원에 들러보시길 추천합니다.